예, <clears throat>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어, 음력으로는 십삼 일이 되겠습니다. 아침 한 여덟 시가 되었는데요. <clears throat> 어, 오늘은 태고사의 새발견 백오십오 번째, 세 번째 강의로서 왜, 어, 이 조선반도가 학문의 메카이고, 어, 학문의 본향이라고 하는가? 우리가 쓰고 있는 말과 글이 순수 언어, 표준어, 어, 귀족어이기 때문이다. 어, 신라는, 어, 삼지 세력으로서, 어, 제사장, 어, 계급으로서, 어, 샤먼 제국의, 어, 코어이다. 아, 아, 중심이라는 뜻이죠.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의 그 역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샤먼의 역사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아, 우리의 역사를 바로, 어, 보기 어렵게, 아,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우리가, 아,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어, 국사라든지 역사, 한국사, 아, 국사학과, 뭐, 이, 그 다음에 역사학과 이 모든, 어, 대학에서, 어, 배우고 있는 내용은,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고대 국가, 아, 중에서도 가장, 어, 가장 최근래에, 어, 일어났던, 어, 이야기를, 어, 그림으로, 어, 그, 어, 그래서 이 한반도뿐만 아니라, 어, 이, 그, 어, 소위 말하는, 어, 어, 소위 말하는 고구려 백자, 백제 신라, 아, 가야, 아, 세력을, 어, 구분하고, 특히, 어, 동해라든지 옥저, 그 다음에 낙, 낙랑에 대해서는, 어, 전혀 뭐냐면은 이 언급이 되어 있지 않는, 어, 거의, 어, 역사책에 이름 정도만 나오고 있는 그런 정도로 우리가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을 우리가, 어, 바로 이야기가 어렵게 되어 있다는, 어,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는, 어, <clears throat> 어, 제석 환인으로부터, 어, 제석, 어, 왜 제석이라는 말을 쓰는지, 어, 그 다음에 왜 우리는, 어, 석가족이라고 말을 하는 건지, 어, 왜 우리는 스키타이족이라고 말을 하는 건지, 어, 그 다음에 왜 우리는 색족이라고 말을 하는 건지, 왜 우리는, 어, 브라만이라고 표현하는 건지, 왜 우리는 풍류도라고 말을 하는 건지, 왜 우리는 풍각쟁이라는 말을 쓰는 건지, 이런 어, 내용들을 어, 전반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샤먼의 제국과 샤먼의 문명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될 샤먼의 사상과 샤먼의 어, 정치제도, 제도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지 않으면 어, 우리가 어, 우리 이 한국민으로서, 한국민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찾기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다양한 어, 여러 가지 우리 어, 한국민의 어, 이 정체성을 어, 알 듯도 하면서도 우리가 어, 뚜렷하게 이것을 설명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샤먼의 어, 제국과 샤먼의 어, 문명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아, 그런 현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 어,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계속 어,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어, 오늘도 오늘도 어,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어, 어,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쭉 해왔던 어, 이야기를 어, 우리가 어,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어, 이 환국사를 복원하기 위해서는 어, 가장 우리가 어, 그 어, 기준을 세워서 이해, 이해해야 할 부분이 뭐냐면, 도대체 우리의 고구려 백제 신라 사람들이 언제 우리 이 조선반도에 들어왔느냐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왜 조선반도라고 하기, 하지도 않, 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한반도라고도 말하느냐는 것이죠. 예. 이 부분도 이제 우리 그 국민들은 좀 헷갈릴 텐데요. 어, 우리가 한인, 한반도라는 말도 맞고, 그 다음에 조선반도라는 말도 어, 맞죠. 아, 자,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는 고조선이 있었고, 또 우리가 아, 근자에 또 조선 오백 년이라는 또 어, 어, 나라가, 유교 국가의 나라가 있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어, 우리는 어, 고 조선반도라는 말을 어, 어, 북한에서는 하고 있고 조선반도라고 하고 있고, 우리는 또 한반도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국민들 중에서는 우리 대한민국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이름도 대한민국이라는 말을 붙인 것을 볼 때 매우 어, 이 조선이라는 이름을 쓰고 싶지 않았다는 어, 간접적인 의사표시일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우리는 이름도 대한민국이라는 것, 대한제국이라는 말도 바로 그렇게 붙이고 있고요. 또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조선이 망하고 난 다음에 한 구 년 정도 지나, 지나고 난 다음에 천구백십구 년도에 우리가 삼일 운동이 일어날 때도 어, 바로 우리가 이 조선이 망하는 날을 그 고종이 어, 죽고 어, 우리가 그 장사 지낸 날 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 가장 큰 그 우리의 정체성으로 볼 때는 어, 이 조선반도라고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더 어, 맞죠. 어, 중국에서도 우리를 조선이라고 말을 하고요. 또 우리가 아, 과거에 아, 조선이라는 나라를 가지고 있었고, 또 <clears throat> 다만 이 조선 이후에 우리가 어, 조선이 망하고 난 다음에 바로 삼한체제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마한, 진한, 변한. 어, 그래서 어, 이 마한, 진한, 변한 어, 이렇게 이제 오면서 이것이 바로 삼지 세력을 말하는데 샤먼 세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지 세력, 어, 삼한 세력은 나라가 별개로 되어 있다는 뜻이 아니라 바로 샤먼 제국 안에 편입되어 있다는 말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마한, 진한, 변한은 바로 나중에 삼지 세력의 제사장 계급에 바로 어, <clears throat> 여러 소국이 여러 소국이 어, 있었는 중에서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어, 나라가 바로 고구려, 백제, 신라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또 가야는 또 왜 어, 거기 포함되지 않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어, 볼 때 바로 삼지 세력에 어, 포함되지 않은 어, 샤먼 세력이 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육가야이고요. <clears throat> 또 우리가 어, 신라도 바로 육, 육촌인 샤먼 제국에 의해서 어, 우리가 옹립된 아, 나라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고구려도 마찬가지고 백제도 마찬가지고 다 어, 샤먼 어, 제국에 편입되어 있는 무수한 무수한 어, 소국으로 이루어져 있는 어, 그 나라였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어, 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삼지 세력, 즉 샤먼 세력에 편입되어 있는 그 중에서 대표성을 띠는 것이 바로 신라인 진한이, 신라인 진한이 바로 제사장 계급을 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고구려는 아, 군사 계급을 맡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 우리가 유튜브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어, 일본에 있는 사무라이가, 일본에 있는 사무라이가 바로 고구려의 무사계급이다라는 말이, 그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이 군사계급, 계급은 우리가 어, 모두르라고도 표현하고요. 또 우리가 조이선인이라고도 표현하지 않습니까? 검은 옷을 입고 있죠. 검은 옷을 입고 있죠. 그야말로 이 어, 모두루, 즉 어, 조이선인은 정말로 무슨 어, 어, 결사대 군사 집단인데요. 어떤 경우에도 물러서지 않는 그야말로 삼지 세력의 제사장인 계급을 그 당시에 최고의 어, 정보를 어, 그, 어, 가지고 있는 제사장 그룹의 어, 천문학과 연금술, 농사기술, 풍수, 지리, 음악, 예술, 어, 그 다음에 사냥에 관련되어 있는 모든 정보를 호의 옹호하고 그것을 지켜내야 되는 결사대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지금 현재 사무라이가 바로 어, 천황에서 나온, 천황가에서 나온 어, 그, 어, 귀족들로 이루어져 있는 아, 군사 집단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죠. 자, 그것도 바로 어, 그런 우리 지금 현재 우리가 샤먼 제국과 아, 같은 아, 맥락에서 이해를 하면은 아, 충분히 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명랑 그 해전이라든지 노랑 해전에 보면 어, 그 일본의 어, 최고의 그, 어, 그 지휘관, 어, 군사 지휘관들이 보면 어, 마스크를 쓰고 노는 것이죠. 마스크, 어, 검은 마스크라든지 아주 그 위, 무서운 뭐냐면은 마스크를 쓰고 노는 것이 바로 어, 우리가 어, 탈을 쓰고 어, 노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탈을 쓰고 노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이러한 샤먼 제국의 어, 정치 어, 제도와 사상과 어, 문명이 어, 고스란히 지금 현재 일본으로 건너갔기 때문에 아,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샤먼 어, 사상과 샤먼 제도, 샤먼 문명 어, 에 우리가 이 종주국이 바로 어, 누구냐? 바로 이것이 어, 신라가 아, 되는 것입니다. 신라, 고구려, 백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고구려, 백제, 신라가 바로 어, 이 중앙아시아에서 어, 시작하여 중앙아시아에서 시작하여 어, 동북아를 거쳐서 우리가 지금 현재 조선반도에까지 와 오고, 지금 현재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오늘 팔월 십육일이지 않습니까? 팔월 십육일에 이러한 어, 그 문명을 재현해 놓은 곳이 있는데요. 그것이 어, 지리산에 있는 한풀선사 아, 그룹이 끌고 가고 있는 이 바로 삼성궁이 에, 그런 어, 모습을 지금 이제 재현해 놓은 것입니다. 정말로 어, 대단한 것인데요. 저는 어, 공호 강산 박사님과 모시고 두 번이나 어, 삼성궁에 가게 되었고, 또 수원계 박민호 선생님이 거기에 관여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 그 자, 아, 자주 가보았고, 한풀선사도 어, 제가 아, 알고 있는 듯 모르는 듯 어, <coughs> 정도로 이렇게 에, 그 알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 삼성궁은 환인, 환웅 단군을 어, 모시는 어, 곳이 이 삼성궁인데요. 어, 앞으로는 이제 국조 오조당을 어, 모셔야 되는 날이 올 거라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이 환인, 환웅 단군은 바로 음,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북방 어, 북방 어, 환인들을 어, 기본적으로 어, 제수 환인, 어, 당, 배달 환웅 단군 천제를 모시는 어, 것이 되, 되겠는데, 앞으로 우리가 뭐 이 순다대로 순다 환인이라든지 우리가 돌 하루방, 하루방을 어, 남방도 같이 우리가 신주로 모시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국조 오조당을 아니, 그 뭐고, 어, 주장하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삼지 세력을 대변하는 어, 그, 어, 그 건축물이라 할까, 어, 상징물이 지금 현재 어, 대한민국 지리산에 삼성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현재도 어마어마한 우리의 지금 현재의 노력으로 이뤄놨다는 것이 이게 어, 어, 저는 놀랄 뿐인데요. 제가 이 그 삼성궁의 한풀선사 이 그 그룹들을 이렇게 생각하면 오늘날에 우리가 아, 그 기독교 세력이 어, 그 알렌의 도움으로 우리가 기독교가 어, 급속도로 퍼지게 되었는데요. 어, 그 알렌은 어, 민영익을, 민영익을 치료해줬던, 어, 선교사이면서 이제 의사인데요. 어, 이 사람이 어, 우리가 그 갑신정변 때 민영익이가, 어, 칼을 맞아가, 어, 상처를 입었는데 이것을, 어, 그때 서양 기술, 기-, 의학 기술을 가지고 있던 알렌, 어, 이 기독교 선교사들이, 아, 고쳐줌으로 인해서 그 민영익이가 바로 민비하고 이 인척관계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 한국의 기독교가, 어, 그때부터 급속도로 발전하게 되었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그때부터 지금까지 약 백 년 동안에 한국 기독교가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어, 거듭했고요. 한국의 기독교는 바로 병원과 그 다음에 학교, 어, 학교, 어, 학교, 어, 교육기관이죠. 교육기관을 통해서, 어, 이렇게 급속도로 뭐냐면은, 어, 발전하게 되어서 오늘날에 우리가 기독교 세상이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는데, 그 지난 백 년 동안에, 어, 그렇게 많은, 어, 호황기를 누리면서, 어, 한국에 어마어마한 대형, 대형, 어, 기독교, 어, 그 건물이 많지, 많이 있지만, 아, 그것은 어디까지나 세면으로 만들어 놓은 하나의, 아, 그, 어, 그 건물이고요. 어, 샤먼 제국의 샤먼, 어, 신앙과 샤먼, 어, 사상을 담, 담을 수 있는, 어, 삼성궁에 에, 에 비하면, 어, 게임이 안 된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가톨릭도 마찬가지입니다. 가톨릭도, 어, 지금 현재 역사가 한 이백 년 정도 되지만, 어, 우리가 이승훈 신부님이 중국, 어, 북경에 가가지고 직접 세-, 그 중국에 가서 세례를 받아가지고 우리 한국을 새롭게 개화시키고자 하는 노력과 더불어서 신앙을 받아들였지 않습니까? 그로부터 한 이백 년 정도 되는데요. 어, 이 이승훈, 어, 신부로부터 해가지고 오늘까지 오면서도, 어, 이 가톨릭의 어마어마한 그런 역사와, 어, 우리 한국의, 어, 근현대사, 어, 근대사, 현대사를 오면서 어마어마한 역할을 하고 박해를 받으면서 여기에 왔는데, 어, 우리가 일단 상징적인 건물로, 어, 볼 때, 상징적인 건-, 건물로 볼 때, 이 샤먼 제국의, 어, 삼성궁에 따라갈 수는 없다. 아, 이것이 저는 지금도 신기할 뿐인데요. 어, 어쨌든, 어, 우리는 이 샤먼 사상, 샤먼, 샤먼 문명, 샤먼, 어, 어, 제국, 어, 샤먼 제도를 우리가 앞으로, 어, 열심히 우리가 공부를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것이죠.
어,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우리가 우리, 어, 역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조선반도에, 즉 한반도에, 어, 우리의 삼지 세력이 들어온 그 시점부터 우리가, 어, 이해, 어, 공부를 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어, 역사 시간에 배우고 있는, 어, 내용이라는 것이죠. 바로 항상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장수왕 사백이십칠 년 서기를, 서기를 말하는 것이죠. 장수왕 사백이십칠 년도에 바로, 어, 압록강을 건너서 한반도 평양에 천도했다는 요 부분. 예, 요 부분. 그 다음에 백제의 에, 양나라를 세웠던 백제 유민들이 어, 양쯔강 이남에 이, 어, 백제 유민을 남겨놓고 개로왕, 개로왕 때에 사백육십팔 년입니다. 사백육십팔 년. 그러니까, 어, 약 백, 어, 약, 어, 고구려가, 어, 조선반도에 들어오고 난 이후 약 한 사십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아, 백제 개로왕 때에 사백육십팔 년이니까, 음, <clears throat> 사십일 년이네요. 사십일 년 후에 한반도 중서부에 우리가 백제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동안의 신라 세력은, 신라 세력은, 어, 집안에 있었는 압록강 위에 그 집안에 부도를 건설하고, 어, 있었는데, 이 부도를 건설해서 신라 십칠 대 내물이사관, 내물이사금, 어, 때, 어, 우리가, 어, <clears throat> 어, 부도를 건설하고, 어, 있다가 신라 이십일 대, 신라 이십일 대 소지마리간 때, 소지마리간 때, 어, <clears throat> 백제가, 백제가, 어, 조선반도에 들어오고 난 이후 약 이십 년, 정확하게 한 이십 년 후에 사백팔십팔 년이네요. 요 사백팔십팔 년에, 아, 경주에, 아, 첨성대를, 어, 만들고 부도를 건설하고 나을 신궁을 만들어서 우리가, 어, <clears throat> 신궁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이 이후에 우리가 법흥왕, 진흥왕을 거치면서, 법흥왕, 진흥왕을 거치면서, 어, 진흥왕, 법흥왕을 거치면서, 어, 이 부도 세력이, 어, 불교 세력에 이제 밀려서 그, 어, 잔존 세력이 바, 바다로 건너가게 돼서, 어, 요, 어, 사상과 문화가 고스란히 일본에 에, 건너갔다는 것이죠. 일본에 건너갔다는 것이죠. 요 부분을 우리가, 어, 함께 이해를 꼭 해야, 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샤먼 세력이, 샤먼 세력이 우리 어, 조선반도에 들어왔던 어, 그 내용을 우리가 분명히 뭐냐면은 어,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항상 머릿속에 기억하고 어, 우리가 어, 샤먼 세계를 어, 이해해야 우리의 역사를 바로 보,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왜 우리는 어, 지금 현재 이 샤먼 제국을 부활해야 되는가? 그리고 어, 샤먼 문명은 바로 오늘날의 국민주권주의와 일치하고 있다. 어, 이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왜 그러느냐면은 샤먼 제국은 바로 제사장 계급과 군사 계급, 그 다음에 생산자 계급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과거에, 과거에 우리가 <clears throat> 고대 사회, 고대 시절에서는 농경을 바탕으로 해서 살아가는 시절이었기 때문에 바로 어, 이러한 그 제사장 계급과 그것을 지키는 어, 부도 세력을 지키는 군사계급, 군사계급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생산자 계급을 이렇게 이제 나누어지는데, 이것이 바로 어, 천구백십일 년 <clears throat> 중국은 신해혁명으로부터 망하게 되고요. 전제왕권국가 망하지 않게 되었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 한국은, 우리 한국은 뭐냐면 천구백십 년도, 십 년도 한일 어, 병합과 함께 우리가 뭐냐면은, 어, 이 조선이 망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그 이후에 조선, 어, 왕보다도 더, 어, 강한 조선 총독부 시대가 있었고, 우리가 또 그 이후에도 우리가 이념 쿠데타인 이승만이, 그 다음에 군사 쿠데타인 오일육 신군부 쿠데타, 지금의 윤석열의, 어, 이 검찰 쿠데타까지 모두가, 어, 거의, 어, 왕조와 같은 지금 현재 우리가 중앙집권적인 어떤, 어, 수직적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는 이 시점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우리가 헌법상의, 어, 사상적인, 어, 제도는 바로 국민주권주의라는 것이죠. 그러면 삼원 제국시대 때 가지고 있는 그 사상을, 사상이 국민주권 시대 때 가지고 있는 사상으로 고스란히 넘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우리 국민주권 시대 때 바로 제사장 계급이 가지고 있는, 어, 생각과 군사 계급과 생산자 계급이 모두 다 우리 국민 개개인의 주권주의로 들어왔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사장 계급이 바로, 어, 신앙과 종교라면, 신앙과 종교라면, 그 다음에 우리가, 어, 군사 계급을, 어, 가지려면은 내가 스스로, 어, 정치적인, 어, 개인 공화국을 이루고 경제적인, 어, 어, 독립채산지를 이루어야 되죠. 자, 그 생산자 계급으로서 독립채산지를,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국민 삼원 제국이 가지고 있는 그, 어, 부분이 고스란히 우리가 국민 주권주로 넘어왔기 때문에 이 국민주권주의에 부합할 수 있는, 국민주권주의에 부합할 수 있는, 어, 우리가 앞으로 확대해 나가야 된다 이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과 관계되기 때문에 제가 샤먼 제국을 아, 부활하자는 아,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이제, 어, 이해한다면, 어, 이 샤먼 제국에서 어떻게, 어, 서양과 동양은 지금 현재 구분되고 있는가라는 부분도 우리가 함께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샤먼 제국, 샤먼 문명, 샤먼 제도, 샤먼 사상은 한 세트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동양과 서양과 이렇게 구분하는 것도 샤먼 제국에서, 어, 분화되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동서양을 융합했다는 것입니다. 동서양 철학과 사상을 융합했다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합리주의적인, 합리주의적인, 어, 어, 과학적 정신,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어, 합리주의적이고 과학적인 면을 우리가 지금 서양 사상이 가지고 있는, 어, 한 축으로서 헬레니즘, 헬레니즘으로 우리가 배우고 있고요. 또 유일신의 유태교, 유대교라든지 기독교의 유일신 이런 것들이 바로 절대 복종 믿음으로서 바로 아까 제사장 계급으로서 우리가 또 종교를, 어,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도 이런 내용이 바, 바로, 어, 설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서양 사상도 바로 헤브라이즘과 헬레니즘이 있다는 것은 바로 종교적인 제사장 계급과 그다음 합리주의적이고 과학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이 다, 어, 여기에 같이 포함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죠. 우리 동양도 마찬가지죠. 동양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철학과 사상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가 쓰고 있는 말과 글, 그 다음에 한문과 범어, 이런 내용들이 가지고 있는 또 가르치고 있는 내용들이 다 앞에서 이야기했는 바로, 어, 제사, 아, 제사의식을 가지고 있다든지, 제사의식을 가지고 있다든지, 그 다음에 뭐냐면은 농자지, 천하지, 대, 대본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모두 다, 그 다음에 뭐냐면은 우리가 성선설의 바탕을 두어서 우리가 사단 칠정을, 칠정을 배운다든지 공자 맹자를 배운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이 샤먼 문명에 가지고 있는, 어, 삼체제를 배우고 있다는 내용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세 번째 강의로서, 세 번째 그래서 왜 우리가 조선반도가 학문의 성지가 되어야 되는가, 어, 또 학문의 메카가 되어야 되고 본향이 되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세 번째 강의의 기본적인, 어, 틀을, 어, 이야기를, 어, 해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